이번 시간에는 우리 찾기 참조 함수 중에서 우리 VLOOKUP 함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그림을 보니까 지금처럼 이제 이런 이제 데이터가 있어요. 여기 보게 되면 이제 표 일 번 해서 이만큼이 있고 그 밑에 보니까 이제 표 이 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고요. 그 다음에 표 삼 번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요. 요 세 개 표를 이용해서 이제 문제 풀어라 그거죠. 자, 그럼 이제 일 번 문제부터 시작해서 같이 한번 이제 문제 풀어보자고요. 자, 유형 일 번 문제요. 자, 유형 일 번 문제 풀기 전에 우리 일단은 VLOOKUP이라는 그 함수의 생김새부터 좀 살펴보고 지나가자고요. 우리 VLOOKUP이라는 함수요. 자, VLOOKUP이라는 요 함수는 맨 앞에다가 우리가 찾을 값, 찾을 값을 찍어주고요. 찾을 값을 찍어주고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참조할 범위, 범위를 지정해주고요. 그 뒤에다가 이제 우리가 열 번호, 열 번호 써주고 그 뒤에다가 옵션 이렇게 해서 우리가 VLOOKUP이라는 함수를 우리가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VLOOKUP이라는 함수에서 우리가 이제 요 찾을 값, 이 찾을 값을 이 범위에서, 이 범위에서 찾아라. 그때 이제 찾을 때 어떤 방식으로 찾냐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옵션을 지정해 줄 수 있죠. 그때 이제 옵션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우리 true라는 그 옵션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우리 false라는 요 옵션이 있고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VLOOKUP이라는 이 함수를 쓰는데 만약에 옵션을 생략했다. 그러면 자동으로 그게 이제 true 값이, true 값이 입력된 걸로 그렇게 이제 계산해 줍니다. 그래서 true는 생략 가능하더라. 그때 이제 우리가 옵션으로 true를 쓰게 되면 우리 이 true라는 옵션은 우리가 찾을 값을 해당 범위에서 찾을 때 이제 근사값으로, 근사값으로 찾아주고 false라는 이 옵션을 쓰게 되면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으로 찾아달라. 그렇게 해서 이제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건지 아니면 근사값으로 찾을 건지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우리가 옵션을 지금처럼 true 아니면 false하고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가 옵션에다가 골라서 이제 쓸 수 있습니다. 요게 이제 VLOOKUP이요. 자, 그럼 이제 일 번 문제부터 시작해서 같이 한번 보자고요. 자, 일 번 문제 보니까 지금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직원 코드의 앞에 두 글자가 있대요. 자, 직원 코드에 보니까 에이에이 일칠칠, 그 다음에 에이이 삼팔육하고 이런 형태로 들어있는데 이 직원 코드 앞에 있는 이 두 글자요. 이 두 글자 보니까 에이에이다, 에이이다, 에이에이다, 에이이다 하고 쭉쭉 들어있죠. 이 두 글자와 표 이 번을 이용해서 C의 삼에서 C의 십 번 그 영역에다가 뭐를 표시해라? 지역을 표시해라. 지금 표 이 번 이용하래요. 표 이 번이 지금 이렇게 이제 생겼죠. 여기 보니까 지금 코드가 에이에이, 에이비, 에이씨, 에이이 하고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써져 있는데 이 코드에 따라서 이제 지역과 담당자가 이제 결정이 되나 봐요. 그래서 이 직원 코드에서 앞에 있는 이 두 글자를 꺼내와서 그거랑 이제 똑같은 뭐를 표시해라? 지역, 지역을 표시해달라. 그거요. 그래서 우리가 C의 삼 번부터 시작해서 C의 십 번 이 영역에다가 우리가 계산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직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글자를 먼저 꺼내 와야 되는데 그때 이제 왼쪽에서 두 글자를 꺼내올 때 우리가 left라는 이 함수를 이제 이용해서 우리가 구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일단은 left, left 먼저 써보자고요. left 하고 이렇게 써주고 가로 열어주고요. 자, 직원 코드, 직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몇 개 꺼내와라. 두 글자만 꺼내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엔터요. 엔터 쳐보니까 에이에이다. 에이에이 정확하게 나왔죠. 자, 그리고 채우기 핸들 좀 쭉쭉쭉 한번 해보자고요. 했더니 지금처럼 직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글자, 앞에서 두 글자 이렇게 전부 다 꺼내왔습니다. 그러면 얘는 지금 에이에이니까 지역이 뭘로 표시되면 돼요? 서울이라고 표시가 되면 되고 두 번째 이 데이터는 코드의 앞에 두 글자가 에이이니까 에이이니까 저기에는 이제 경상도하고 요게 이제 출력이 되게 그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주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 이제 left 쓴 거 있죠? 요거 잘라내기 좀 해놓을게요. 컨트롤 X에서 잘라내기 해놓고 여기다 이제 VLOOKUP이라고 써주면 되죠. VLOOKUP 찾아라. 그럼 맨 앞에다가 이제 찾을 값 찍어주면 되죠. 우리는 표 이 번에서 표 이 번에서 어떤 데이터 찾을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사람의 지금 직원 코드가 에이에이로 시작하니까 에이에이 찾아주세요라고 해주면 되겠죠. 해서 우리가 직원 코드에서 앞에 있는 이 두 글자를 꺼내온 게 우리 left라는 함수 아까 잘라내기 해놨죠. 그거 이제 다시 붙여넣기 해주면 돼요. 해서 직원 코드에서 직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글자 꺼내온 거 그거를 찾아달라. 그거를 찾긴 찾는데 어디서 찾아라? 이 표 이 번을 참조하라 그랬죠. 그래서 표 이 번 싹 다 범위 잡아주면 됩니다. 그때 이제 범위 잡을 때 지금처럼 이런 제목들은 빼고 빼고 이만큼만 이제 범위 잡아주면 돼요. 그럼 내가 첫 번째 사람 거를 계산하든 두 번째 사람 거를 계산하든 세 번째 사람 거를 계산하든 네 번째 사람 거를 계산하든 어떤 사람 거를 계산하든 간에 우리는 무조건 이 표 이 번에서 이만큼을 참조해야 됩니다. 해서 이 범위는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하지 않더라. 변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요 참조 범위, 범위 있죠? 범위 잡아놓은 거는 에프 사 번 눌러서 무조건 달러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의 지역을 구하든 간에 우리는 무조건 이 범위를 참조할 거라 이 참조되는 범위 있죠? 이 범위는 무조건 달러 붙여서 우리가 식을 써줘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컴마 찍어주고요. 그 뒤에다가 이제 열번호 써주면 되는데 우리가 지금 참조할 범위가 이만큼이에요. 이만큼 범위를 잡았을 때 첫 번째 열에는 전부 다 코드가 들어있죠. 두 번째 열에는 지역이 들어있고요. 세 번째 열에는 담당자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참조할 범위에서 이 참조 범위에서 두 번째 열에 있는 지금 지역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역이라는 게 내가 요만큼 범위 잡았을 때 두 번째 열에 있기 때문에 열 번호를 이하고 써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에서 이제 옵션을 우리가 false하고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false라고 이렇게만 써주면 끝이요. 여기서 이제 에이에이랑 똑같은 거 찾아라. 그렇게 해야죠.
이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엔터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첫 번째 직원은 에이에이니까 서울이 나오는 거 맞죠? 그 밑에 직원은 에이이예요. 그럼 얘를 이제 채우기 한번 해보자고요. 밑으로 한 칸 잡아당겼더니 경상도하고 경상도 정상적으로 나왔죠. 그 밑에 사람은 또 에이에이니까 서울하고 나오면 되겠네요. 서울 나왔죠. 그 밑에는 또 에이이니까 경상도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나오면 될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에 사람이 이제 에이비죠. 에이비는 경기도래요. 경기도. 그래서 채우기를 해보니까 경기도하고 정상적으로 나오죠. 그리고 그 밑에는 에이에이니까 서울하고 나오면 될 거고요. 그 밑에 두 명은 에이씨니까 에이씨니까 이제 강원도하고 나오면 되겠죠. 그래서 채우기 핸들 마저 하자고요. 했더니 지금처럼 강원도하고 이렇게 정상적으로 지역을 다 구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VLOOKUP이라는 요 함수를 외울 때, 외울 때 우리 이 범위 있죠? 범위. 이 범위는 어떤 데이터를 구하든 간에 무조건 해당 범위를 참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우리가 달러를 붙여준다. 그렇게 아예 처음부터 이렇게 외우세요. 그러면 이제 헷갈리지 않잖아요. 해서 제가 지금 요 문제 풀 때 쓴 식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식을 작성했습니다. 해서 뭐를 찾아라? 우리 직원 코드에서 왼쪽에서 두 글자 꺼내온 거 있죠? 그거를 찾아라. 어느 범위에서? 요 참조할 범위 표 이 번 이만큼에서 찾아라. 그 에이에이에 해당하는 걸 찾아서 몇 번째 열에 있는 걸 가져다 달라. 두 번째 열에 있는 이 지역을 갖다 주세요. 그렇게요. 그때 이제 에이에이라는 데이터를 이 범위에서 이제 찾을 때 어떻게 찾아라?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으로 찾아주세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식 써준 거요.